어려운 법률 문제, 간단, 1분 법률입니다.
절도 사건 합의로 인한 법적 효력. 절도 사건에서 피해자와의 합의는 중요한 법적 절차로 이를 통해 피해 회복과 함께 형사처벌이 경감될 수 있습니다. 합의를 통해 피해자가 범죄자의 처벌을 원하는 정도를 표현하거나 피해자가 합의금 등을 수령하고 사건을 마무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합의만으로 모든 법적 효력이 발생하는 것은 아니며 법원에서 합의 내용을 반영하여 판결을 내릴 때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형사사건에서 합의는 범죄자가 처벌을 경감받을 수 있는 가능성을 높여주지만 합의서가 법적으로 구속력 있는 문서로 인정받으려면 피해자와의 자발적인 합의와 양측의 서명이 필요합니다. 또한 합의가 이뤄졌다고 하더라도 법원은 합의 내용을 검토하여 실제 형량을 결정하기 때문에 모든 사건에 대해 자동적으로 합의가 법적 효력을 발생시키는 것은 아닙니다. 따라서 합의 후에도 법적인 절차가 남아있으므로 합의가 이루어진 후에도 변호사와의 상담을 통해 향후 절차에 대해 충분히 이해하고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피해자와의 합의가 성립되었더라도 사건의 진행 상황에 따라 추가적인 법적 대응이 필요할 수 있으므로 변호사와의 상담을 통해 사안에 맞는 최선의 조치를 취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